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언제 어디서 썼는지는 불확실합니다. 편지의 수신자가 정확하게 갈라디아 어느 지역의 교회들인지도 분명하지 않아요. 쟁점마다 유력한 학설이 있긴 하지만 아직은 추정에 가깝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바울이 이 서신을 써야만 했던 이유입니다. 갈라디아 지역은 바울이 일 차 선교여행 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던 아주 중요한 선교지죠. 갈라디아 사람들은 눈이라도 빼줄 것처럼 바울을 환대하면서 그가 전한 이신칭의 복음을 듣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교회들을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어떤 유대주의적인 사람들이 들어와서 바울이 전한 복음과 그의 사도직을 비난하고 공격한 겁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 반드시 할례와 율법 준수를 행해야 한다라고 꼬드기면서 기독교를 위장한 유대교를 전파한 거죠. 역선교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의 사도권을 함께 공격한 거예요. 바울은 열두 사도의 정식 멤버가 아니지 않느냐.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직접 본 적도 없는 사람인데 누가 사도라는 권위를 줬겠느냐. 예루살렘의 사도 중 아무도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수한 사람이 없지 않느냐. 진짜 오리지널 복음은 예루살렘의 사도들에게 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바로 예루살렘판 오리지널 복음이다. 이런 선동에 넘어가서 갈라디아의 많은 이방 기독교인들이 순식간에 바울의 복음을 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회귀하는 기막힌 일이 벌어진 겁니다. 집단적인 배교 사태로 갈라디아 교회들이 도미노처럼 무너질 수 있는 급박한 위기 상황이 온 거죠. 이런 위기 사태를 빨리 진정시키고 자신이 전한 복음의 진리를 다시 분명하게 확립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다른 복음과 싸우는 책입니다. 율법과 복음, 유대교와 기독교가 싸우는 책이에요. 그래서 감정이 많이 격앙되어 있고 어투도 상당히 위협적이죠. 일, 이 장 보세요. 인사말부터 뼈가 있잖아요. 사람에게 난 것도 아니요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은. 첫 절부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내 사도권은 사람에게 받은 게 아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직접 사도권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자신의 사도권의 못을 쾅 박는 거죠. 왜 이렇게 서두부터 잔뜩 상한 마음으로 자신의 사도권을 강변할까요? 사도권이 무너지면 복음도 무너지기 때문이죠. 이 늦출 수 없는 긴장이 끝까지 흘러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신에는 어디에도 기쁨과 감사가 없어요. 빌립보서와 정반대죠. 빌립보서는 인사말부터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지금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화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분노는 바른 복음을 지키려는 분노입니다. 다른 복음을 향한 그 끓어오른 분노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담고 있는 너무나 중요한 서신서 갈라디아서가 탄생한 겁니다. 루터는 이 서신을 종교개혁의 근거로 삼고 나서 유명한 말을 남기죠. 갈라디아서는 나의 서신이다. 나는 이 서신과 결혼했다. 이 책은 내 아내다. 그 정도로 참된 신앙의 본질을 깨닫게 하는 책이고 십자가 복음과 깊은 사랑에 빠지게 하는 중요한 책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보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어리석도다를 두 번이나 반복하죠. 바울 선생님이 아직도 화가 덜 풀리신 거예요. 바울은 그들의 어리석음을 두 가지로 책망합니다. 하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헛되게 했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성령이 하신 일을 헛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가 바울이 가르친 복음의 핵심 진리고 기독교의 정수인데, 그 복음을 확실히 듣고 믿었던 교인들이 순식간에 다른 복음을 쫓아간 거잖아요. 그래서 누가 너희를 꼬드기더냐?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가 너희 눈에 밝히 안 보이는 것이냐? 너희 믿음이 헛것이었단 말이냐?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신 것이냐? 어찌 그리 어리석으냐? 이렇게 다그치는 겁니다. 그 다음 성령의 사역을 헛되게 한 어리석음을 따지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성령을 어떻게 받았느냐? 율법을 꼬박꼬박 잘 지켜서 받은 것이냐? 진리의 복음을 듣고 믿었을 때 받은 것이냐? 율법을 잘 지킨 너희의 공로냐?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냐? 이걸 생각해보고 대답해보라는 겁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 말은 그 정답을 알고 있으면서도 다른 답을 택한 어리석음을 꾸짖는 매서운 책망입니다. 그들은 율법의 행위와 아무 상관없이 복음의 진리를 듣고 믿었을 때 성령이 임하신 것을 경험했습니다. 자기들의 신앙의 첫 출발이 믿음과 성령이었다는 것을 분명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찌 육체의 일로 돌아가서 다시 율법의 행위를 붙들려 하느냐는 거죠. 왜 성령이 지금까지 하신 일을 버리고 율법으로 퇴보하려 하느냐? 왜 성령이 너희에게 하신 일을 헛되게 하려 하느냐? 어찌 그리 어리석으냐? 라고 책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뭔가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뭔가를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성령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뭔가를 행하셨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가 그 일을 계획한 것도 아니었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를 그냥 찾아와 주신 겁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안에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들어오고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어둠을 쫓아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과 성령입니다. 이 원리를 끝까지 붙들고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시작부터 끝까지 은혜만을 붙들고 사는 게 그리스도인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열매를 얼마나 많이 맺는 사람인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무엇에 의존하는 사람인가인 것이죠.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바울은 이제 마음을 진정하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을 해석하면서 왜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 의롭다 하심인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논증을 시작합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로 케이스 스터디를 하는 거죠. 오 절의 마지막 질문은 너희에게 행하신 성령의 일이 율법의 행위로 온 것이냐 듣고 믿음에서 온 것이냐 이거였죠. 육 절에서 칠 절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 오 절의 질문에 답을 주는 겁니다. 어떤 답을 주고 있나요? 성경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말할 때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원리는 거기서 이미 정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자손은 혈통도 아니고 율법도 아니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사람인 줄 알라는 거죠. 그 다음 팔 절에서 다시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신박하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이방인을 믿음으로 의롭게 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모든 이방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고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먼저 복음을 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아브라함에게 먼저 전한 복음이라고 해석하고 있는 거죠.
이 해석을 로마서 사 장에서 다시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신칭의 복음은 신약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구약의 첫 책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구약은 율법 아래 있고 신약은 복음 아래 있다는 것은 성경을 잘못 이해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에서 성경이 뭐라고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고 하지 않느냐? 그러는 겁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의롭다 하심을 얻는 길은 항상 믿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먼저 전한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먼저 전한 복음 속에 모든 열방이 받을 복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원리를 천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루터가 감명을 받은 거죠. 이후 본문은 시간 관계상 한 곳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변화가 뭔지, 그리스도인이 복음 안에서 누리는 최고의 특권이 뭔지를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사 절부터 오 절 볼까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왜 당신의 아들을 율법 아래 나게 하셨다고 하나요? 율법의 정죄에 갇힌 우리를 구속하셔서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하시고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육 절, 칠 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일 절부터 삼 절의 문맥을 연결해서 보면 이런 말이죠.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시기 전에 우리는 진짜 주인이 아닌 후견인, 청지기, 세상의 초등학문 같은 율법의 종노릇 했었다. 그러나 이제 진짜 주인이 오셔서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더 이상 율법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갈 아들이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율법 아래에 있는 죄인들에게 주신 두 가지 복을 의롭다 하심과 아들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 다 값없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두 가지 선물 중 어떤 선물이 더 높은 단계의 선물일까요? 의롭다 여겨주시는 칭의일까요? 아들됨일까요? 아들됨입니다.
값없이 의롭다 함을 받는 복은 십자가 복음이 죄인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복이죠. 칭의는 바울이 로마서에서 무려 다섯 장을 할애하면서 설명할 만큼 가장 분명한 복음입니다. 아들됨의 복은 이 칭의를 전제한 복이에요. 의롭다 함을 받아야 아들됨의 복을 받는 거죠. 그럼에도 우리가 복음 안에서 누리는 최고의 특권은 아들됨입니다. 칭의는 율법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심판주로 보는 법정 개념입니다. 심판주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죄값을 아들에게 돌리셔서 우리 대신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기 때문에 받게 된 것이 칭의죠. 그러나 아들됨은 사랑이라는 관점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보는 가족의 개념입니다. 여러분, 가족관계의 핵심이 뭔가요? 친밀한 관심과 사랑, 따뜻함, 보살핌, 안전함, 신뢰와 위로와 격려, 이런 특권을 모두 누리는 게 가족관계죠. 하나님의 가정에는 세상에서 가장 완전하고 확실하고 충분하게 이 모든 특권을 누릴 수 있는 복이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것은 그 완벽한 가정에서 최고로 좋으신 아버지를 항상 만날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항상 그 아버지의 사랑과 관심과 돌보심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그 아버지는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기만 해도 다 알아들으십니다. 뭐가 필요한지 다 아세요. 그것이 아들됨의 복입니다. 그 복은 진노의 자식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는 복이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서 천국의 기쁨을 미리 맛보는 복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 복에 대해 이렇게 말하죠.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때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주신 이 위대한 변화와 최고의 특권을 깨닫는 기쁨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됨의 자유함과 권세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의 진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되지 않았다면 세상에는 바른 복음도 없고 온전한 믿음도 없고 기독교도 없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평생 복음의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습니다. 교회에 침투한 혼합주의와 싸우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 거짓 철학과 싸웠습니다. 오늘의 한국교회와 우리는 바울이 생명을 걸고 지켰던 그 복음의 진리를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십자가와 성령은 점점 희미해지고 기독교 문화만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건 아닌가요? 이상하고 교묘한 다른 복음이 더 갈채를 받고 있는 건 아닌가요?
우리 모두가 각각 내가 복음이라는 새로운 복음서를 쓰고 있는 건 아닐까요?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왜 점점 메말라 갈까요? 우리가 십자가 복음과 성령이 하신 일을 영화롭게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심판이 아닐까요? 아들됨이라는 최고의 특권을 감사할 줄도 모르고 그 자녀의 권세를 삶으로 살아낼 줄도 모르기 때문 아닐까요? 아버지, 우리에게 바른 복음과 다른 복음을 구별하는 지혜와 지식을 주옵소서. 십자가 복음이 위태로운 지경에 빠질 때 그 상황을 바꾸기 위해 무슨 일이라도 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은혜로 시작한 일을 육체로 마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기도하고 시작한 일들이 내 자랑과 내 영광이 되지 않게 해주옵소서. 우리의 묵상과 기도와 삶에서 십자가 복음과 성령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배우게 해 주시옵소서. 아들됨의 특권을 어떻게 삶으로 적용해야 하는지 배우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묵상의 열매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와 그분의 영을 높이는 최고의 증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